The first Noel, the angels did say, was to certain poor shepherds in fields as they lay.
금년도는 예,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보면 예, 태풍 없이 큰, 어, 재난이 없이 무난하게 예, 한 해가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서 또 우리, 어, 문경 시정도 이렇게 지난, 지나간 걸 들어보면 크게, 예, 돌출성인, 돌출성, 음, 일이 있어서, 어, 시민들을, 예, 걱정시켜드렸다든가 불편하게 했던 일은, 음, 없는 상태에서, 어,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어, 한편 또 우리가, 어, 그동안에, 예, 추진해왔던 일들이, 어, 외부에서 굉장히 지난 일 년간은, 예, 한 일에 대해서 굉장히, 예, 정당한 아주 좋은, 음, 예, 평가를 받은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첫 번째 하나는 이제 우리 시 입장에서 아무래도 우리 문경시는, 어, 재정이, 예, 지방세 수입이 이백억이 안 되다 보니까, 아, 이 돈으로 사실 공무원 인건비 한 삼분의 일을 조금 더, 어, 하는 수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앙과 도와의, 예, 관계에서, 어, 예산을 원만하게 확보해야만이 우리 시 재정이 돌아가는데, 지난 일 년간 돌아보면, 예, 작년에 확보했던 예산도 사실은, 예, 그런 대로 우리가 많이 했다고 볼 수 있는데, 금년도에는 특히 우리가 또 공모사업에서 공모사업, 공모사업은 작년도에 중앙 예산만 편성되어 있고 지방에는 내려보내주지 않은 그런 사업을 금년도에 신청을 받아서 경쟁적으로 신청을 받아서, 예, 예산이 지원되는 사업인데, 우리가 사실 금년도에 공모사업에 굉장히 성과가 좋았습니다. 아, 예를 들어 키즈 드림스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 뭐 힐링푸드 사업, 그 다음에 백두대간 테라피 사업이라든가, 아, 이런 여러 가지, 그 다음에 우리 시청 리모델링 하는 사업, 이런 많은 사업들이 지금 공모사업에서 됐습니다. 그리고, 어, 도비 측면에서는, 예, 우리 저 도지사 재정사업비가 사실 많이 내려왔습니다. 도지사 재정사업비 많이 내려왔는데, 우리, 어, 도의원들 세 분이 또 열심히 활동하시고 해서 전년도 과거와 비교했을 때 도지사 재정사업비가 우리한테 많이 내려왔고, 평가도 도로부터 이제 잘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금년도에, 예, 무난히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이제 내년도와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저희가, 예, 이게 사실 알다시피 예산이란 게, 어, 항상 단년도에 끝난다고 생각해서는 좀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끼 올해 약간은 영향을 미치고 올해 끼 내년에 영향을 미치는데, 그런 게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예, 우리가, 어, 금년도에서 내년도와 연결되는 것 중에서는, 예, 예를 들어 금년도에 우리가, 어, 농림축산식품부의 농촌개발사업에 대한 평가가 사실 최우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예, 어떤 인센티브적 사업으로 내년도에는 면소재지 개발이, 예, 산양면 원래 일 년에 보통 한 시군에 한 군데 정도가 해주는데 그것도 전국에 한 칠십 군데밖에 안 해줍니다. 근데 우리가 산양면 하나를 받고 삼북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잘했다고 인센티브도 오억 이천만 원 정도 상금도 받고, 사실 오억 이천만 원이면 큰 돈입니다. 예. 보통 우리 상장 하나 받고 상금, 보통 일반 평가는 상장 하나 받고 상금 오백만 원이 이제 보통이고 이 등 하면 삼백만 원인데 이제 사업비로서 오억을 인센티브를 받아서 이제 그렇게 하는 사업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 그동안에 이제 이 중앙에서는 지방에 알다시피 돈을 내려줄 때, 어, 총, 음, 이 국비 중에서 우리나라 내년도 예산이 이제 국비가 한 삼백팔십 조 안 됩니까? 그 중에서 지방에 내려주는 돈이 이제 한 사십 조 되는데, 그럼 그걸 이제 이백이십칠 개 시군에 쪼개줍니다. 그럼 쪼개주는, 어, 방식이 이렇습니다. 제일 첫 번째가 인구입니다. 인구. 인구가 많은 데는 더 줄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면적 보고, 그 다음에 행정기구 수 보고, 공무원 수 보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이거를 수식에 집어넣습니다. 이 수식에 집어넣어서 딱 이제 문경시 하면 딱 지방에 내려줄 총 사십 조를 딱 문경시 걸 딱 치면 문경시가 내려온 돈이 천구백오십억이다, 뭐 천구백칠십억이다. 이게 이제 보통 교부세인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어, 보통 교부세에 우리가, 어, 기본식에다가 이게 이제 그 기준을 오버하면, 기준을 오버해서 소모성 경비를 썼다, 축제성 경비를 쳤다 하면 페널티가 줍니다. 깝니다. 빼버리는 거야. 기본에서. 잘했다. 예를 들어가지고 뭐 부채를 갚았다. 혹은 경상경비를 전략에 썼다. 이러면 인센티브를 줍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우리가 내내 인센티브를, 예, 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 중앙 확보, 중앙의 예산 확보가, 예, 사실, 예, 금년 당초 예산에서 비교해서 한 구 퍼센트 정도가 늘어나서 내년도 예산 증액이, 예, 구 퍼센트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내년도 이 증액된 사업을 갖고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저희가 그 계속 여러 가지 우리 내부적으로 토의도 하고 또 여론도 듣고 의견도 듣고 했을 때, 에, 가장 역시, 에, 크게 돈이 많이 들어가는 분야가 사실은 두 개 파트입니다. 하나는 부자 농촌을 만들기 위한 농업 예산에 일단 작년하고 비교해 보니까 어, 금년하고 비교했을 때 십팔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 알다시피 정부 방침에 의해서 기초노령연금 최대 이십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어르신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드리는 이 비용이 우리 문경, 물론 국비가 내려와서 우리 문경시 예산에 잡혀서 지출되기 때문에 이게 사회복지와 관련 예산이 이제 이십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이 부분이 많이 들고, 그 다음에가 이제 우리 지역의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살리고 개발 효과가 있는 사업에 실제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거는 어딘가 하면 점촌 시내, 제가 늘 말씀드린 재창조, 리모델링 하는 데도 들고, 그 다음에 문경읍, 가은읍, 그 다음에 면소재지 이런 데 투자되는 사업이 많습니다. 그렇게 들고, 비율적으로는 이제 교육 예산이 많이 늘었습니다. 비율적으로는 왜냐하면 교육에서는 우리가 일 년에 금년 같으면 한 이십한 오억을 교육청에서 줘서 거기서 이제 우리가 명품 교육도시 만드는 데 드는데 그 내년에는 한 오십억을 넘게 지원을 합니다. 아, 이와 관련해서 알다시피 에, 재정법에 보면 이 중앙의 에, 재정 관련 이 법령에 보면 이 인건비가 자체 수입으로 인건비를 감당을 못하는, 어, 지자체의 경우는 교육비를 못 준다는 거기 때문에 아마 지금 경상북도에도 많은 군이 일부 시, 소수의 시와 군이 아주 굉장히 입장이 어려운 입장인데, 우리는 이제 다행히도, 어, 어, 인건비를 고, 고 현재 중앙의 기준에서는 인건비는 조금 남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교육청에 교육 예산을 지원하는데 불편함이 없습니다. 에, 특히 내년에 기존의 교육청에 지원하던 걸 다 똑같이 하면서 추가로 더 들어가는 돈이 이제, 에, 첫 번째 하나가 그 학교에 초등학교에 특성화 교육이라 해서, 에, 체육시설, 체육운동부를 만들어서 학생을 교육한다든가 아니면 영어 교육을 한다든가 오면 체험학습을 강조하는데 우리가 예산을 더 지원해 주는 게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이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어, 우리가, 어, 학교에 시설 부족한 데가 있습니다. 학교 교육 환경이, 특히 공립학교의 교육 환경이 열악한데 우리가 예산 지원을 통해서 교육 환경 개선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에, 현재 그 도립 공공도서관이 있습니다. 이거 도, 우리 비가, 우리가 시가 삼억, 도비가 한 십이억에서 한 십오억 들어갖고 증축을 합니다. 호수남 초등학교 옆에 있는 공공도서관 증축하는 문제. 그 외에도 저희가, 음, 장학재단을 통해서 장학금을 좀 더 금년보다는 좀 더 그리고 또 지원, 지원을 늘리는 문제, 이렇게 해서 교육에서는 금액으로 따지면 뭐 한, 한 삼십억 좀 넘게 드렸는데 비율로 따지면 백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너무 이거 비율로 해서 아이고 뭐 교육만 다 주나, 이거는 예, 원래 교육 주는 금액이 적으니까 이제 조금만 더 올려줘도 예, 비율로 따지면 교육 예산이 많이 늘었지만 내실로 들어가면 역시 예, 농업 예산하고 사회복지 예산이 많이 늘었다. 특히 사회복지 예산은 정부, 어, 방침과 시책과 관련되는 거고, 농업 예산에말로 우리가 예, 부자 농촌, 잘 사는 농촌을 건설하기 위해서 예산을 많이 편성했다, 이런 예, 말씀을 드립니다. 그 외에도 이제 저희가 아, 내년도부터 이제 어, 열심히 해야 될 게 아무래도 어, 내년 오월 달에 도민체전이 있습니다. 여기에 준비된, 여기는 사실 우리 순수 시비도 한 팔십억이 넘게 들어갑니다. 물론 도비를 받기도 합니다만, 그래서 여기에 우리 예, 자원봉사자를 통해서 시민단체와 함께 해야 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년 또 가을에는 어, 경북 생활, 생활체육 어, 대회가 또 열립니다. 거기 하고, 거기 끝나면 바로 연결해서 이제 이공일오 세계군인체육대회가 어, 열리게 되는데, 여기에 대한 준비도 지금부터 내년에는 에, 착실히 하나하나 준비를 해 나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